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사귀기 전까지는 잘 지냈는데 막상 사귀게 되면 더 진전되지 못하고 헤어집니다. 그런 일이 반복되네요.
Sasiland yona aul neo muago ipund y gong ye nanun geo dio yubonu ei john mun mei shikashio hiola young bolo alabwanun magsing sagwimian heodanian wonan aul sugahesubnida.
연애는 균형도 중요한데요. 상대에게 무조건 다 맞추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고 할 수 없는 것은 안 해야 합니다.
Ilio hamian jeogdong jaegu jogan gong ye ul mandal suisunida.
보이는 것이 원인 B형 여자의 편안한 성격은 함께 있으면 좋은 친구 같은 분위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남자가 연애 감정을 느끼기 힘들죠. 관심 있는 상대방을 찾으면 먼저 공통점을 찾으세요.
Guli go muyo sidon bidada ulion goc and illijusnu eu guy wundle jal malhanun goc point oibani pyonhun chingu gate mi ul bcoya namjj ma elio jagulo bubonita.
강도가 원인 O형 여자는 돌보는 것을 좋아하고 사랑에도 적극적이어서 연애의 기회도 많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강요가 심하고 참견이 많아 상대가 끌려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원인은 성급하고 강인한 성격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남자가 어떤 유형인지 파악하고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는 선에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사랑받는 좋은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Jong ti ta seg sahame ulio pil he bonun geos dejoshubnya.
이고 귀여움 없는 것이 원인 에이비형 여자는 착실하고 한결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남자 앞에서는 귀염성이 전혀 없어 매력 어필을 못합니다. 딱딱하고 논리적인 성격 때문인데요. 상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오래 시간이 지나면 사랑의 열기가 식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어느 정도의 허술한 모습을 보이며 사람 냄새를 풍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성실하지만 접근하기 쉬운 인상으로 바뀔 것입니다. 한번 친해지면 당신의 깊이 있는 성격의 남자도 푹 빠집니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